여러분 설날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다음 주에 집안일이 있어서 급하게 한국을 갔다 올 일이 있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중국을 방문하는 사람 수가 가장 많은 국가가 우리 한국입니다. 이렇게 인적인 교류가 많기 때문에 전염병이 발생할 경우에 가장 먼저 우리나라에는 큰 위협 요인이 되죠. 중국 정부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로 알려진 우한의 화난 수산물 시장을 이미 폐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주석과 리커창 총리는 이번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정보를 숨기는 행위가 있을 때에는 엄벌에 처하겠다고 이런 발표를 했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가기 시작하자 가두어 놓은 수문이 열린 것처럼 여러 가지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는 감염자가 571인이고 사망자가 17인입니다. 그렇지만 우한의 의료진의 한 사람이라고 자기를 소개한 사람이 인터넷에 올린 소식에 따르면 이미 우한에서만 감염자가 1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영국 BBC에서 추정한 감염자 수도 이미 2, 3일 전에 1,700여 명이었기 때문에 중국 정부의 발표는 실제 상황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수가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 23일 새벽에 전격적으로 우한시의 봉쇄 방역을 결정했죠. 이로써 우한에 들어가거나 나오는 모든 공공교통, 항공기, 기차, 고속버스 등이 다 중지됐습니다. 미국 화교 매체에 따르면 이 분쇄 방역 선포에 놀란 우한의 시민들이 30만 명 정도가 즉시 우한을 탈출해서 나가는 바람에 우한시 외곽의 고속도로가 아수라장이 됐었다고 합니다. 과연 감염자 수가 중국 발표의 숫자대로 수백 명 수준인지 아니면 해외 언론들이 의심하고 있는 것처럼 수천 명 수준인지 이것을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미국의 화교 매체 중에 하나인 NTDTV라는 곳에서는 이 정보 간격의 차이를 설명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현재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 판정 프로세스가 3단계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단계는 환자를 진료한 현장의 의료진의 판단이고요. 이 의료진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진단을 하면 2단계로 우한시에 있는 방역 TF에서 다시 한번 자료를 확인하고 확진을 하고 샘플 등과 이 자료 등을 다시 베이징에 있는 중앙의 국가방역 태스크포스에 보내가지고 확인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NTDTV는 이런 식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프로세스를 가져감으로써 대처가 늦어지고 있다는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한편으로는 어쩌면 이런 프로세스 때문에 현장과 매체에서 느끼는 감염자의 수하고 중국 정부가 공식 발표하는 감염자의 수하고의 차이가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NTDTV는 이어서 보도하기를 만일에 감염자라고 확진을 받으면 그 순간부터는 이제 국가가 케어를 하는데 확진 판정이 나기 전까지는 모두 환자가 자기 돈으로 모든 의료 비용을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상당히 좀 고통스럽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뾰족한 치료 방법도 없기 때문에 환자들은 모두 격리 상태로 돌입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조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지금 중국의 인터넷상으로 수많은 유언비어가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중국 정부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자를 적발하면 벌금을 300만 위안을 물리게 하겠다고 이렇게 공포를 했습니다. 300만 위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5억도 넘나요? 다시 말해서 현재 중국의 상태는 공포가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한시는 외곽에 대한 봉쇄에 그치지 않고 다시 시내에서도 지하철, 버스 같은 각종 공공교통수단을 모두 중지시켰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에게 모두 가능한 한 집에 머무르고 돌아다니지 않도록 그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전해지는 말로는 우한시에 있는 20몇 개의 병원들이 이미 병상이 모두 다 찼고 임시로 텐트를 여러 개를 치고 사람들을 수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알려진 유일한 증상이 발열, 열이 나는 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것이 아닌가 의심하는 환자들이 몰려와서 장사진을 이루며 진료를 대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죠. 개중에는 이렇게 오랜 시간 기다리다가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가 대처를 내놓았는데요. 앞으로 6일 안에 긴급하게 25,000평방미터의 부지 위에 2,500명 수용이 가능한 병원을 짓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어느 세월에 병원을 지어서 환자를 수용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겠지만 현재 중국 정부가 내놓은 기한은 6일이니까 한번 지켜보죠. 6일 만에 2,500명 수용되는 병원이 지어질 수 있는지. 당연한 일인지 모르겠지만 우한의 의료진들은 집에도 못 가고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모습들 중에는 의사가 왜 집에 안 들어오느냐는 부인의 전화를 받고 휴대폰을 끌고 들어와서 병원 안에서 살려달라고 소리치는 환자들의 목소리를 들려주면서 이런 상황인데 내가 어떻게 집에 갈 수 있느냐고 그렇게 하는 장면도 올라오곤 합니다. 그리고 운수가 같이 막히니까 우한시에는 지금 물자 부족 현상이 아주 심해졌다고 합니다. 연료 부족으로 사람들이 길거리에다 그냥 차를 막 세우고 있다고 하고요. 동네 슈퍼에는 이미 물건들이 거의 없어지고 남아있는 물건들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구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한의 슈퍼마켓에는 배추 한 포기 가격이 74위안까지 지금 올라갔다는데요. 이것이 평소 가격에 비하면 수십 배 높은 가격입니다. 먹을 것도 먹을 것이지만 의료 조치에 필요한 약품 등 이런 물자들이 제대로 보급이 되질 않아서 의료진들이 거의 손을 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한의 병원들이 인터넷상에다가 SOS, SOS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의 지원을 요청드린다는 그런 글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이러한 일부 의료 물자의 부족 현상은 우한뿐만이 아니고 현재 중국 전역이 답니다. 이미 중국 전역으로 감염이 확산이 돼 있고 유일하게 감염되지 않은 곳이 딱 두 군데 성이 있습니다. 티벳 그리고 칭하이, 이 두 곳입니다. 인구 밀도가 대단히 희박하고 고지에 있어서 사람들 접촉이 거의 없는 곳이죠. 저희 집도 마스크와 소독약을 사러 약국을 갔더니 이미 다 동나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는 마스크 4,500만 개 준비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며칠 기다리면 마스크가 약국까지 도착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일부 의료진에 따르면 현재 양상을 보면 감염자 수가 작년 사스 때의 10배 정도는 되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 수도 정부 발표보다는 훨씬 더 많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한 원인은 환자가 사망을 하면 의사가 당장 화장을 하도록 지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환자들은 밀려 들어오고 병원 자체가 오히려 전염의 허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데다가 죽은 사람의 육체가 병원에 있으면 위생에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말이죠. 이렇게 지금 의료 현장에서는 일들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통계가 잡히는 속도가 현장의 상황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병 초기에는 동물을 통해서 전염이 된다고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박쥐로부터 변이됐다고 하다가 그 다음 제가 전해드린 대로 대나무쥐에서 변이됐다고 하다가 오늘은 또 코브라에서 변형이 됐다고 그런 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어떤 동물에서부터 출발을 했던 지금은 사람들 사이에 전염되는 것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흡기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안막을 통해서도, 그러니까 눈의 막을 통해서도 지금 전염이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사태 초기에 방송에 나와서 다 이거 통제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 호흡기 계통의 전문가인 베이징 대학의 왕광파 교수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자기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습니다. 호흡기에 전염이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마스크만 했었고 이 보호 안경을 쓰지 않았는데 이 안구의 표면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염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초기에 알려진 증상과 지금 진행되면서의 증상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많은 감염자들이 지금 초기 증상으로 발열이 없었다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열은 없고 다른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았던 환자들이 진료를 해보고 검사를 해보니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상황이 막 나오고 있는 것이죠. 어떤 한 사람은 아파서 병원을 찾았는데 신경계통의 의사에게 진료를 받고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아서 그럴 리가 없는데 하고 다른 병원 다른 병원 이렇게 찾다가 14개 병원의 의사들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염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14명의 의사들을 통해서 또 2차 감염된 환자들도 생긴 것이죠. 아무튼 현재로서는 아무 대책도 없고 치료 방법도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유일한 방법이 격리인데 이 격리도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듯이 우한을 봉쇄한다고 하자 많은 사람들이 우한을 탈출을 했고요. 그리고 우한을 포함해서 후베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나가서 사는 도시가 상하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하이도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상하이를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우한에서는 진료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으니까 어떻게든 큰 병원이 있는 상하이로 간 것입니다. 똑같은 논리로 타이완의 한 여성은 발병을 한 지 9일이 됐는데 이를 속이고 비행기를 타고 타이완까지 가서 타이완에 도착을 해서 자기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신고를 했습니다.
이 여성 입장에서는 중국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그렇지만 이 여성과 함께 항공기를 타고 온 사람들의 입장은 씁쓸하게 그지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이해할 수 있는 구석이 있습니다. 무지로 인해서 격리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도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어떤 한 중국 가정은 상하이에 도착을 했는데 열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잠재 감염자로 분류가 돼서 격리가 됐는데 탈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역 당국이 이 가족을 급히 수배해서 찾아다녔는데 이들을 어디서 찾은 줄 아십니까? 상하이에 있는 디즈니랜드에서 찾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난징에서 비행기를 타고 후베이 장사로 가려던 한 가족이 있었는데 애를 하나 데리고 갔던 것이죠. 그 아이가 열이 있다는 것을 공항에서 발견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공항의 방역팀이 비행기를 못 탄다고 하죠. 그래서 싸움이 붙었습니다. 왜 우리 못하게 하느냐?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3시간 반을 싸웠다고 합니다. 그러자 악에 바친 이 부부가 열이 나고 있는 자신들의 아이를 공항에 내팽개쳐두고 두 사람만 비행기를 타고 장사로 날아갔다고 합니다. 중국에는 报喜不报忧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은 보도를 하지만 또는 보고를 하지만 우울한 일은 보고하지 않는다, 또 보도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죠. 이번 경우에도 초기에 환자가 발생했다든가 감염됐다든가 하는 정보가 전혀 나오지 않았었죠. 보고하지 않은 게 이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울한 일들은 대체로 보고를 하지 않으니까 말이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의하면 사스 때에는 최소 86일 이상 보도를 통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경우에는 23일 만에 보도를 해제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개선됐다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보 공개를 한 방법이 시진핑 주석, 리커창 총리가 공동으로 지시를 내린 것으로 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정보를 숨기는 그런 정부 관원들은 엄벌에 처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보 공개를 하면 하는 것이지 숨긴다, 처벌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일까? 추측컨대 아마도 이미 한 발 늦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추측을 하게 하는 것이 지난번 사스 사태 때 그 대처에 상당한 기여를 해서 대중적인 지명도와 인기도가 높은, 말하자면 명망이 높은 학자가 있습니다. 중국 공정원 원사로 있는 쫑난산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호흡기 계통의 전문가라고 하죠. 이 양반이 80몇 살의 나이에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 TF의 팀장이 돼가지고 방송에 나와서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임을 확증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나와서 그 얘기를 한 게 어젠가 그젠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인 줄 세상이 알고 있는데 뒤늦게 이 노인네를 데려다가 발표를 한 이유가 무엇이냐 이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중국 정부가 이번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 것인가를 고민했다고 봅니다.
늘 그렇듯이 지방정부에서는 보고를 잘 안 하고 숨기고, 그리고 감염자로 자꾸 판정을 많이 하면 없는 지방정부 재정에 돈이 많이 나가야 되니까 이래저래 감염자 수도 줄이고 정보도 감추고 하는 쪽으로 행동을 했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이나 의료진들이 안타까워하는 사이에 시간이 많이 갔겠죠. 그래서 중앙에 있는 전문가들이 확진을 했을 때 그때는 이미 상당 시간이 지나서 지금에 와서 조치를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면 대중들의 비난을 살 소지가 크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일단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우한 등 도시 등을 봉쇄한다는, 지금 벌써 우한 주변에 있는 7개 도시까지 합쳐서 8개 도시로 봉쇄가 확산됐으니까요. 그 방침은 이미 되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 진행에 있어서 먼저 시진핑 주석과 리커창 총리로 하여금 그런 식의 발표를 하게 해서 본인들의 위신과 체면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리고 두 번째로 대중들에게 명망이 높은 쭝난산을 등장시켜서 이게 그동안 말이 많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틀림없다는 판단을 보여주고, 일단 판단이 된 이상에는 우리 정부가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잘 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건 아무래도 좋고요. 뭐 누가 체면을 세우고 정부가 일을 비효율적으로 하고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좋습니다. 어느 나라 정부고 어느 나라 공무원들이고 이런 게 없겠습니까? 다만 소원컨대 신속하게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책을 효율적, 효과적으로 수행을 해서 조기에 수습이 완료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와 저 가족들도 위험에 노출되니까 말이죠. 여러분 감사합니다.